마술 채널 니키. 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니키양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니키 티비를 통해서 팬아트를 한번 둘러볼 건데요. 저번에 제가 생방송 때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동안 저희 니키 팬카페에 많은 분들께서 니키 팬아트를 그려주셨어요. 정말 너무너무나 감사합니다. 되게 다양한 그림들, 제 팬아트를 그려주셨는데 저희가 니키 매직 스튜디오 전원이 top 텐을 선정하였습니다. 빰빰빰빰빰. 과연 어떤 분들이 선정되셨는지 한번 살펴보기 전에 팬아트를 그려주신 분들한테 먼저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다시 한번 올리고 살펴볼 거예요. 왜냐면 이제 이 팬아트라는 게 그림을 원래 잘 그리셨던 분도 계시고 그림을 못 그리시지만 그 다음에 너무 그려주고 싶으신 마음에 그려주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팬아트라는 게 그림 실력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마음과 정성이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팬아트 top 텐에 선발되지 않으신 분들에게도 정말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꼭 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먼저 보여드리기 전에 이 말을 하는 거니까요. 그 밖에도 팬아트를 그려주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마음 전달됐나요? 네, 그러면 니키 팬카페에 올라와 있는 니키 팬아트 top 텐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팬아트들이 top 텐에 올랐는지 살펴볼까요? 첫 번째 팬아트입니다. 비와이제이엠제이라고 써있는 이 팬아트 굉장히 카리스마 있지 않나요? 저 같아요? 되게 제가 사실 한 번도 한 적 없는 머리예요. <laughs> 그려주시면서 이렇게 시크한 모습도 한번 그려보고 싶으셔서 그려보셨다고 하셨거든요. 어떻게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시크한 모습 한번 어울릴까요? 졸려 보인다고요? 멋있게 그려주셨어요. 나중에 한번 이렇게 시크한 연기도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크한 마술, 시크 매직! 시크 매직 감사합니다. 두 번째 팬아트입니다. 오, 되게 미소년 같은 느낌으로 멀끔하게 그려주셨어요. 저기에 미호와 줄리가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진짜 근데 우리 애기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올라오지 않아요. 아, 근데 너무 그림을 이쁘게 그리시는 것 같아요. 되게 올바른 청년같이 그려주셨어요. <laughs> 나경올림이라고 사랑합니다 라고 적어 메시지까지 적어주셨어요. 정말 너무 이쁘게 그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팬아트입니다. 어, 근데 이거 다음 팬아트는 되게 제가 좋아하는 그런 담백한 그림체예요. 순정 만화 같은 데서 나올 것 같은 깔끔한 그림체. 왼손에 A 하트를 들고 하트를 말하고 있는 거, 사랑을 표현한 듯한 그런 깔끔한 그림체. 엔케이는 니키의 엔케이인가요? 약간 루즈한 핏의 티를 입고 있는, 닮, 닮았나요?
아, 근데 전반적으로 너무 잘 그려주셔가지고 제가 상대적으로 너무 지금 같이 사진이랑 나오기 민망해요. 진짜 잘 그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그림입니다. 니키라고 이렇게 써있는 거, 팻말 들고 있는 거 그려주셨는데 그림체가 되게 웹툰에 나올 것 같은 그림체로 일러스트로 그려주신 것 같아요. 되게 그림체가 독특해가지고 저희 눈에 띄었어요. 그림체가 간결하니 이쁘게 눈, 눈이 눈이 되게 매력적인 거. 이 머리 스타일도 되게 특이하다. 이 머리 스타일 어때요? 브릿지 넣은 것 같은데 브릿지 넣어볼까요? 저? 여러분들이 원하는 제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주신 것 같아요. 지금 보면. 감사합니다. 네, 다음 팬아트는요, 제 트레이드마크 같은 구독해주세요. <laughs> 구독해주세요 팬아트입니다. 셔츠 스타일이죠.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되게 디테일하게 구독 부분의 음영까지 다 하나하나 섬세하게 셔츠의 구김까지 그 웃는 모습으로 그려주셨어요. 근데 되게 저는 약간 피부가 까무잡잡한데 되게 미소녀로 하얗게 그려주셨어요. 저 이렇게 피부 하얘지고 싶은 사람인데 되게 하얗게 잘 그려주셨는데요. 그림이 너무 잘생기게 나와가지고 어떡하죠? 실제로 너무 비교되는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번 팬아트는 저희 반숙이와 함께 나왔어요. 구독! 반숙이가 구독하고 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이거 반숙이가 구독하고 있는 게 너무너무 귀여워요. 너무 <laughs> 구독 구독 낙서하듯이 그려주셨는데 이 스케치하는 느낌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저희가 골랐어요. 구독이라는 유튜브의 포인트 색감도 마음에 들었어요. 그림을 진짜 잘 그리시는 분 같아요. 진짜 너무 잘 그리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미카엘라님. 미카엘라님, 제가 이 미카엘라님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미카엘라님이 그려주신 그림이에요. 이건 제가 실제로 찍은 사진을 보고 그려주셨어요. 제가 알기로는 팬아트를 제일 많이 그려주시는 분으로 알고 있어요. 진짜 많이 올려주셨는데 그 중에서 저는 이 팬아트가 가장 인상 깊어가지고 저희가 같이 이제 이 팬아트를 탑 텐에 선정하였습니다. 이 사진이 아마 제가 언제 찍었었더라? 블랙풀 영국 가가지고 찍은 사진일 거예요, 아마. 이쁘게 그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 사진, 이 팬아트, 이 팬아트는 진짜 너무너무 귀여워요. 진짜 미호왕 줄리도 진짜 너무 귀엽게 그려주셨고, 특히 저, <laughs> 제가 너무 귀여운 캐릭터를 그려져 있어가지고 제가 한때 이 사진을, 아, 지금도 제 팬카페에 제 아이디의 사진, 그 사진으로 설정해놨어요. 너무 귀여워하는 그런 캐릭터예요. 되게, 되게 귀엽지 않나요? 되게 조그맣게 이렇게 얍! 얍 하고 있는, 얍! 얍 하고 있는 진짜 만화 캐릭터, 얘가 마리오? 마리오보다 훨씬 귀엽게 나오, 그려져 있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귀엽고 이쁘게 그려줘서 감사합니다. 아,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들어 하는 사진이에요. 왜냐면 제가 당구 마술이 제가 제일 오랫동안 공을 들여서 만든 마술인데 그 사진을 보고 영감을 받으셔서 그려주셨어요. 실제로 이 옷이 요즘은 안 입는 옛날 옷인데 이 옷을 또 어떻게 보셨는지 진짜 오, 리본까지 이렇게. 와, 진짜 너무 이쁘지 않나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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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 것 같아요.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당구공에 N 써 있어요. N. 니키양의 N인 것 같아요. 이건 분명해. 그쵸? 머리 스타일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이 머리 스타일 저한테 어울릴 것 같아요? 어울릴 것 같으면 댓글로 한번 달아주세요. 어울릴 것 같으면 이 머리 스타일 한번 해볼게요. 너무너무 이쁘게 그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팬아트는 여러분들의 마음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왜냐면요, 이랬던, 이렇게 그림을 그렸던 사람입니다. 어, 이래, 리자몽을 이렇게 잘 그렸던 사람. 리자몽과 피카츄죠. 네, 피카츄를 어, 제법 근사하게 잘 그렸습니다, 지금. 근데 예, 제 사진, 이제 이 제 사진을 어떻게 그렸냐면요. <laughs> 뒤통수가 없어. 목이 얼굴만 해. 목이 왜 이렇게 귀여워. 아니 진짜 거북목으로 만들었어요, 나를. 그렇죠. 저희 팬아트계에 살아있는 전설 배태준님, 배태준 효과라고 부르죠. <laughs> 배태준님이 탑 텐에 선정되셨습니다. 사실 진짜 제일 웃겨요. 저희 팬아트 그려주시는 분들 중에 배태준님 그림이 제일 웃겨요. 아 진짜 정말 열심히 그려주시는데 배태준님 그림을 보면 하루에 스트레스가 날아갑니다. 감사합니다, 배태준님. 비꼬는 거 그런 거 아니에요. 진짜 진심으로 너무너무 고마워요. 저거 일부러 하려고 해도 정말 힘든 건데 타고나신 것 같아요. 사람에게 웃음을 줄 수 있다는 거. 지금 분명히 이 영상을 보는 구독자분들도 웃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 배태준님 덕분에 한 번이라도 웃으셨다. <laughs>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저희 니키 매직 스튜디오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배태준 효과. 아, 최고입니다, 최고. 자, 이렇게 여러분들 저희 니키 팬카페에 올려주신 팬아트 탑 텐을 한번 둘러봤는데요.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컨텐츠들을 앞으로 꾸준히 업로드할 겁니다. 이 밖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팬아트를 올려주셨는데 저희가 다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너무 아쉽게 생각하고요. 오늘 이 영상에서 보여드리지 못한 팬아트는 저희가 실시간 생방송, 네, 생방송에서 더 팬아트를 계속 차근차근 꾸준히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생방송에서도 팬아트를 볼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 그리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손으로 제 그림을 그려주시는 분들 진심으로 다시 한번 고개 숙여서 감사드립니다. 진짜 진짜 너무너무나 감사해요. 사랑해요. 진짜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에 더욱더 즐거운 컨텐츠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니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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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요. 알았죠? 그럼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